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모임에서 술 마시고 노래하기를 좋아합니다. 친해지고 사업을 진척시키기 위해서는 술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베트남 사회에서 사실상 금주령 조치가 내려져 많은 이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베트남 정보는 베트남 인사이트.
베트남 국회가 최근 이천삼십일 년까지 주류 제품에 대한 특별소비세를 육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인상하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사실상 전 국민을 대상으로 금주령에 가까운 철퇴 조치를 내린 것입니다. 베트남은 현재 맥주와 알코올 이십 도 이상의 독주에 대해 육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고 있는데 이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올리고 이천삼십일 년에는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것입니다. 당초 법안은 이천삼십 년까지 세금을 백 퍼센트로 올리려 했기 때문에 실제 통과된 내용은 다소 약화된 조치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술 마시기를 좋아하는 베트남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늘이 무너지는 소식과 같습니다. 또한 사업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류업계에서는 이번 조치로 사업에 더 큰 타격이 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 실제 베트남 맥주 및 알코올 음료 협회장은 지난 삼 년 동안 업계 수익이 계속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베트남 당국은 왜 술에 대한 세금을 이렇게 급격히 올리는 걸까요? 베트남 정부의 이번 세금 인상 목적은 술 소비를 억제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베트남 당국은 몇 년 전부터 시민들의 음주량을 줄이는 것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엄격한 음주운전법을 도입해 알코올 제로 제한을 설정했습니다. 즉 운전자는 맥주를 한 잔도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가장 엄격한 음주 규정을 적용하고 있는 셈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왜 이렇게 시민들의 술 소비를 줄이려고 하는 걸까요? 어차피 음주량은 별로 줄지 않을 테니 결국 세금 인상을 통한 정부 재정 증대가 목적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컨설팅 회사 보고에 따르면 베트남은 동남아에서 인도네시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맥주 소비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 베트남의 알코올 소비량 증가율은 팔십구 점 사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은 일 인당 연간 팔 점 영사 리터의 순수 알코올을 소비하여 전 세계 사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칠 점 칠구 리터로 오십일 위를 기록한 한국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이렇게 과도한 음주로 인해 국민 건강은 물론 여러 사회적 문제도 야기하고 있어 베트남 정부가 음주와의 전쟁을 선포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베트남 정부가 사실상 금주령에 가까운 세금 인상 조치를 꺼내들었는데 실제 베트남 사람들의 술 소비가 줄지는 지켜볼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베트남 정부의 조치가 성공할까요?